순홍이표 오뎅탕. 오마니 탕이 아닙니다. 보이표 하나 하세요. <laughs> 네, 좋습니다. 네, 이제 다음은 볶음밥 차례로 보이겠습니다. 김씨 아저씨, 맛있습니까? 네, 망고 볶음밥, 파인애플 볶음밥입니다. 또 순홍이표 준섭이가 보냈나?
아, 그럴 거야.
준섭이가 보낸 족발.
잘 먹었다고 전해주라고.
족발. 머릿고기. 잘 먹었다고 전해주세요. 아주 맛있게.
이건 편육이거든요.
편육. 네. 우리 순혁이 집밥 그립다고 했는데 눈으로 많이 보세요.
간을 못 찾겠다.
오뎅탕 간을 잘 못 맞추고 있는 우리 짜야입니다. 네, 얼른 오세요. 네.
안 뜨겁나? 야, 밥
잘 먹겠습니다.